총리는 한나라당이 집권하면은 역사는 퇴보한다. 이 오만하고 당신 총리 맞습니까 정말로?
정색을 한 말이 아니고 가볍게 한 말인데 정색을 하고
가볍게 한 말이라도 기자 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한나라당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국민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하실에서 차떼기를 하고 고속도로에서 수백억을 들여온 정권이 아닙니까? 그런 정당이 어떻게 좋은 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?
총리, 총리, 그래서 얘기하잖아요. 흠집이 없는 사람이 없고
제가 말씀드린 게 사실입니다.
사실이라고?
차떼기를 안 했습니까, 그러면은?
그래서 흠은 이만큼 있고 잘한 건 이렇게 많은데 그 작은 부분을 갖고 전체를 평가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?
작은 부분이 아니고 이 자리에서 바로 한나라당은 국회의원들이 다수의 위력으로 다른 의원들의 투표를 방해하면서 대통령을 탄핵해서 헌법재판소에 회부하지 않았습니까? 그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
총리, 총리.